학부모 사이에서 인기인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는 성적이 고민인 학생이 나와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들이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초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라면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중학생이 되어서 성적이 무너진 대부분의 학생들이 초등 때 공부 방법을 잘못 익한 탓에 성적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. 이 학생들 대부분이 공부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은 것에 반해 성적이 잘 오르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정승제 쌤이 이런 학생들에게 제시한 공부법 솔루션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이 방법은 놀랍게도 전 세계 교육자의 멘토라 불리는 바버라 오클리가 제시하는 공부법과 동일합니다. 바버라 오클리는 사람마다 작업 기억력이 다르다는 것을 주목하며 기억력에 따라 공부법을 다르게 가져가야 한다고 말합니다. 하나, 책을 덮고 개념을 설명할 줄 알아야 한다. 개념을 설명할 줄 알아야 진짜 이해한 것이다. 둘, 틀린 문제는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봐야 한다. 진짜로 이해하고 넘어간 것인지 반드시 점검해야 한다. 뇌의 특성만 잘 써먹는다면 공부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은 물론 숨은 능력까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머리가 나빠서 노력이 부족해서라는 이유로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뇌를 잘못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꼭 체크해보세요.